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도지코인 놀면 뭐하니입니다. 이번 시간은 추가적으로 제가 이 도지코인 리치 리스트를 보는데 얼마나 많은 고래들이 이 도지코인을 사고 파는지 확인을 하는 곳입니다. 물론 이 중에서도 오늘도 많은 고래들이 사고 팔고 그러는데 오늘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고래 한 마리가 미친 듯이 날뛰고 있어서 그 날뛰는 현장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가끔가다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top 100 해가지고 지난 24시간 동안 가장 많이 바빴던 지갑 주소를 나타내는 것입니다. 지금 이 화면에는 1위부터 15위까지만 있는데 제가 다시 전체적으로 1위부터 100위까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, 자, 1위는 한 번에 걸쳐서 팔았습니다. 그런데 지난 24시간 기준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 전에 사서 지금 이걸 팔았다는 것이죠. 개수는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14억 4천만 개를 팔았습니다. 그래서 밸런스에 제로로 돼 있고 2위를 보시게 되면 인풋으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샀다는 내용이죠. 산 내용이 14억 2천만 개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1위와 2위와 같이 연결돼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이걸 보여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3위 말고 3위는 원래식이기 때문에 아마 거래소일 것입니다. 자, 이 4위부터 차근차근 내려가면서 보겠습니다. 4위가 9760만 7929개를 샀고 계산상입니다. 이게 실질적으로 샀다는 게 아니라 사고 판 게 아니라 가장 지갑 주소가 바쁜 내용을 나타내는 지금 곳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주소가 도지코인을 팔았는지 샀는지는 제가 더 정확하게 들어가 봐야 됩니다. 그러나 지금 여기서는 주소를 옮긴 걸로 확인을 하고 보시게 되면, 자, 4위부터 보시기 바랍니다. 처음 4위가 9760만 7900개에서 그 다음 5위가 9741만 6880개로 몇 개씩 빠지면서 계속 이 숫자가 내려옵니다. 그 다음 거는 9741만 4천개, 그 다음 거는 9718만 7천개, 그 다음 8위는 9718만 7300개, 그렇게 하면서 9위는 다시 이제 9633만 2천개로 떨어지고 계속 9600만 개로 떨어집니다. 그러다가 16위부터는 9500만 개로 떨어졌고 다시 이게 계속 사고팔고 한 게 아니라 지갑 주소만 계속 옮긴 것입니다. 그러면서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이거를 판 걸로 오해할 수도 있고 또 산 걸로 오해할 수도 있고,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곳에 와서 보게 되면 이 주소가 계속 주소를 이렇게 옮긴 걸로 나타납니다. 자, 9400만 개로 떨어졌죠. 이렇게 해서 다시 쭉 내려오다 보면 52부터는 9300만 개로 떨어집니다. 그러다가 64위에 오니까 9200만 개로 다시 떨어지고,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딱 보면 그냥 한눈에 보입니다. 이게 한 주소가 계속 수수료를 내가면서 주소를 옮긴 걸로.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숫자가 연속적으로 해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어느 정도 중간에 그 맥이 끊어지든지 그래야 되는데 맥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일정한 양만큼 줄어들면서 계속 이렇게 오는 거죠. 그래서 더 상세한 내용은 이 주소로 들어가서 다시 블럭을 확인해 보면 되지만, 제가 계속 그런 식으로 확인을 했고 또 그런 영상들도 제가 만들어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또 다음에 제가 한번 기회가 있으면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내용도 있다는 거를 아시라는 뜻에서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올려드리니 이런 내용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지코인 놀면 뭐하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